안녕하세요. 히든페이스에서 미주 역할의 박지현입니다. 어, 네, 저희 이렇게 지금 사 주째, 사 주째 무대 인사를 돌고 있는데요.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행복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고 또 연말 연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Cho Yeojeong입니다. 귀한 주말 시간에 영화 히든페이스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연말 잘 보내시고 오늘 하루 히든페이스로 인해서 꽉 찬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Song Seungheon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아, 저희 지금 사 주차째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고 있어요. 정말로 가는 곳마다 환영해 주시고 저희 영화를 너무나 사랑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보통 이렇게 사 주차까지 인사는 안 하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어, 성원해 주셔서 이렇게 감사하게 무대 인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한 달도 채 안 남았네요. 여러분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어, 요즘 감기 유행인데 어, 건강도 유의하시고 오늘 영화 어, 즐겁게 재밌게 관람하십시오. 좋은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예, 감독 김대우입니다. 어, 이렇게 나라도 어수선하고 날씨도 추운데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어, 이렇게 좋은 어, 사운드 환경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던 마음이 큰데 이렇게 어, 여기서 보시는 게 좋은 추억으로 남길 바랍니다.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저희 준비된 선물 전달해드리는 시간과 함께 네, 셀카 찍을 수 있도록 시간 드릴 테니까요. 네, 손 들어주시면 저희 네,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저희 셀카 모드로 미리 바꿔주시고요. 네, 개개인 한 분 한 분마다 다 사진을 좀 찍어드리고 싶은데, 네, 저희가 시간이 조금 네, 모자란 관계로 네, 인사드릴게요. 네, 차렷, 인사, 감사합니다.